놀이가 밥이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충성! 빵빵! 오! 형님 뭐 하시나요? 달려갑니다! 오! 형님 뭐 하시나요? 농선수? 선생님!
예, 지금 갑니다!
아줌마?
<laughs> 아닙니다.
아줌마?
이거 몰라요? 이거 요리사.
아, 요리사.
서빙.
아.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진로, 여러분들의 꿈을 홈트하고 연결시켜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의 꿈도 이루면서 운동도 할 수 있는 진로 홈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 첫 번째!
달리기?
아유, 아니요. 발음이 가는 소리. 스케이트 선수가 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케이트 선수.
스케이트 선수. 자, 오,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운동을 하냐? 자, 왼발을 점프를 뛰면서 오른발을 들어줄게요. 자, 갑니다. 그 다음 다시 반대. 근데 손이 뭔가 어색하죠?
어색해요.
그래서 점프를 뛰면서 한 손으로 발 안쪽을 터치해줘요. 자, 힘들죠? 버티세요. 자, 반대! 버티세요, 버티세요. 반대! 자, 이렇게 쓰러지면 안 돼요. 자, 다시 갑니다. 자, 왼쪽부터 갈게요.
네.
하나, 둘, 이상환.
빙상여제 누구지? 이상화 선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번 더, 여덟, 아홉, 한 번만 더, 열, 오, 허벅지가 당겨지나요?
여기 아파요. 예, 아파요.
다섯 번만 더 해보세요. 다섯 번. 왜 이렇게 힘들죠? 자, 왼쪽부터 갑니다. 시작! 하나, 오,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아,
자, 힘든가요? 그럼 스케이트 선수의 꿈을 포기하세요. 다른 꿈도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직업으로 가겠습니다. 선생님의 직업은 발레리노.
아줌마.
발레리나.
아, 발레.
네, 발레리나는 아주 유연한 동작이 필요해요. 그죠? 먼저 손을 이렇게 좀 우아하게 모아보세요. 우아하게. 우아하게. 이거 드는 거 뿔리예요. 뿔리.
오.
뿔리. 자, 이렇게 들어서 손을 든 채로 발을 쭉 길게 백조처럼. 따라라라라라. 자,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그죠? 균형 잡아볼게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자, 그대로 다른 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쉬어, 좀 쉬어, 좀 쉬어.
오,
아프죠, 아프죠?
오, 발레리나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좀 베리에이션을 줘서 옆, 뒤, 앞 다 해볼게요.
우아하게.
준비. 자, 뿔레 올리고 하나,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뒤로, 앞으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반대발 갑시다. 옆으로, 앞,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오,
잘했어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짜장면을 정말 좋아해서 중화요리집 사장님이 되고 싶었어요.
아하. 아.
맨날 짜장면 먹을 수 있잖아요.
来来，快乐快乐。
니하오, 니하오.
중화요리 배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배달.
자, 사이드 스텝을 할 거예요. 타닥 타닥 하면서 배달을, 짜장면이요! 짜장면이요!
아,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짜장면이요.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아홉, 쭉! 열, 쭉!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快乐, 짜장면 왔다 해.
여덟, 아홉, 열.
끝 아니에요? 끝 아니에요?
끝났나요? 11, 열둘,
내 모습은 약간 이상해요, 손이.
어, 그래요?
네.
마지막
이거 아니에요? 어, 반대야, 반대.
그만. 아, 이렇게 한 사람이 있었나요?
아, 근데 왜 힘들게 이렇게 해요?
왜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해주면 되지.
네. 이렇게 주면 되죠?
운동대라.
아, 그렇지.
아, 대단하다 해. 아.
우리 사람 힘들다 해.
자, 요즘에 논에 물이 차고 있습니다. 뭐 할까요? 논에서 농부 아저씨. 뭐 하죠? 뭐 할까요?
모내기, 모내기.
모내기.
심어야죠.
모내기 해보겠습니다. 모내기. 손에 모판을 들고, 물론 요즘에는 기계를 많이 하는데 우리는 손에 모판을 들고 하나씩 하나, 심고 하나.
하나씩 하나요?
자, 엉덩이 뒤로 빼서 하나.
스쿼트.
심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 둘, 셋, 오른쪽, 오른쪽, 왼쪽, <laughs> 오른쪽.
허리만 숙이면 안 되나요?
자, 엉덩이 빼서 하나,
아, 밥을 짝싹 먹어야 됐어.
둘,
쌀이
힘드네.
하나, 둘. 자, 이번엔 오른쪽을 바라보고 할게요. 자, 아저씨.
아, 이쪽 라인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왼쪽,
왼손은 안 씻나요?
오른손잡이에요.
오른쪽. 자, 앉는 연습이니까 왼쪽, 오른쪽. 자, 이번엔 왼쪽을 바라보고 좀 바꿔볼까요?
왼쪽 보고. 흡수기 하고 싶은데.
자, 이번엔 왼손으로 씻겠습니다.
아, 왼손으로, 왼손으로.
왼쪽,
아, 어색해요.
그러네, 그러네.
오른쪽,
골고루 해야 돼, 골고루.
왼쪽, 오른쪽. 네 번만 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기까지.
오.
아껴 먹어.
자, 이번에 배울 직업은 아까 제가 맨 처음 했던 대한민국 군대 나오셨나요?
네.
나왔고, 나왔고.
병장 만기 전역.
야, 저희 다 예비역 병장들입니다. 자, 총을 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총 쏘는 거 좋아하시나요? 자, 사격 자세 하는데,
배터리 돌아온.
총을 쏠 때는 떨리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자, 하체 힘을 길러보도록 할게요. 자, 견착하고, 자, 오른쪽으로 버티세요. 쏘세요. 빵! 자, 왼쪽으로 합니다. 왼쪽으로 버티세요. 쏘세요. 빵! 와. 자, 하체 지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견착하고, 자, 오른쪽으로. 자, 버티세요. 아직 저기 움직입니다. 저기 움직여요. 자, 지금이요. 빵! 자, 왼쪽으로 합니다. 자, 겨냥하고, 자, 숨소리 내지 말고. 제 숨소리가 제일 큰가요? 쏘세요! 빵! 자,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오른쪽으로. 자, 버티세요. 버티고, 빵! 마지막 한 번. 자, 최대한 많이 숙이세요. 많이 숙이세요. 많이 숙이세요. 많이 숙이세요. 저 안 있어, 안 있어, 안 있어, 안 있어, 안 있어, 안 있어. 자, 쏘세요! 빵! 충성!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다음 주는 우리 물속으로 들어갈 거야. 물속으로. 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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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왜 들어가나요?
아예 잠수해 일단. 자, 누워, 누워, 누워. 자, 누워서요. 잠수부를 해보겠습니다.
아우, 편해.
잠수부. 잠수부는 팔을 들어주면서 발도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구령에 맞춰서 해볼까요?
아우.
준비. 하나, 둘, 버텨! 아! 내리고. 하나, 둘,
헤엄쳐, 헤엄쳐.
내리고. 하나, 둘, 내리고, 내리고. 하나, 둘, 내리고 내리고. 마지막 하나, 둘, 오케이. 좀 쉬어, 좀 쉬어. 자,
근데 잠수가 진짜 이래요?
몰라. <laughs> 몰라. 하지만 잠수할 때는 이 몸의 전신을 다 쓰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들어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오우, 영자.
내리고. 하나, 둘, 내리고. 하나, 둘, 내리고 내리고. 하나, 둘. 자, 몇 번 더 쪼일까?
그만!
하나 번 더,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좋았어요.
와, 오, 그러네요.
약간 스카이다이빙 같은 느낌 있는데. 자, 우리 잠수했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열심히 따라하고 있죠?
네.
네. 땀 나는 거 보이나요? 열심히 따라해야 돼요.
와.
자, 이번에는
땀 주자야.
복싱 선수!
파이터가 돼볼 거예요.
아.
김동현 아저씨 좋아요, 김동현.
파이터 니키!
아, 니키.
니키!
니키.
자, 친구들끼리는 싸우면 안 돼요. 자, 준비!
학교 폭력 우리나라.
하나!
이렇게.
이렇게. 둘! 셋! 복근으로 당겨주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발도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지금 어딜 차는 거죠, 이게?
다섯! 상대 배를 복부!
아,
일곱! 일곱인가?
내 복부도 좀 날아가고 상대 복부도 날아가고.
여덟! 열! 자, 정면의 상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물리쳤습니다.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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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떨어지신다. <laughs> 자, 좀 찝찝하지만, 자, 이번엔 사이클 선수가 되어서 사이클 한번 타볼 거예요.
미안합니다.
눕겠습니다.
오, 눕는 거 힘든 건데.
또 뭐요?
자, 누워서 자전거 탈 건데, 자, 그냥 자전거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하는 자전거가 아니라 상체 같이 X자로,
우와!
오, 진짜 사이클 선수처럼.
X자로, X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와, 힘들어.
아, 잠깐 쉬었다.
자, 다시 준비.
오케이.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야.
아.
세수 안 되면 어떡하지? 내일 아침에?
마지막 한 번 더.
아야, 한 번 더?
준비.
안해, 안해, 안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유.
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우와.
여기까지.
우와. 와.
미안합니다. 여기도 없다고 해서.
아. 자, 친구들, 어떠신가요? 저희랑 같이 운동도 하면서 직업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마음에 드는 직업 있었으면 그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세요. 근데 직업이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편엔 더 재미있는 직업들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이가 밥이다!
야!
안녕히 계세요. 충성!
여러분이 되고 싶은 직업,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로.
공신보안! 빵빵! 빵빵!